자, A1은 마이너스 1이고 다음과 같이 정의될 때 A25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일단 뭐 일반항 구하는 거 연습도 할 겸 한번 구해봅시다. 어쨌든 우리가 귀납적 전에 조금 귀찮긴 하지만 n에 1 넣어보고 2 넣어보고 좀 노가다 해야 되겠죠. 자, n이 만약에 1을 넣었다고 했을 때 a2는 a1 더하기 1 곱하기 3분의 1, 그 다음에 2 넣어주면 a3은 a2 더하기 n이 2일 때 그러면은 3 곱하기 5분의 1, 그 다음에 3 넣어주면 a3 더하기 이렇게 쭉 하겠죠. 어쨌든 우리가 an을 찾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n 자리에 n-1을 넣어주면 좌변은 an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an-1 더하기 n 자리에 n-1이 들어갔으니까 2n-3, 2n-1분의 1 이렇게 되겠죠. 헷갈리는 친구도 있을 수 있으니까 n-2도 한번 넣어보면은 an-1 조금 내릴게요. 얘가 n이 n-1일 때 n-2일 때 얘는 an-2 더하기 b의 n-2 마이너스 5 2n-5분의 1 2n-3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리고 나서 우리가 지금 얘네를 전체적으로 한 방에 더하기를 한다고 생각을 해주면 a2, a2, a3, a3, 4, 4, 5, 5 뭐 이런 식으로 가서 이렇게 다 남아 없어지겠죠. 그럼 결국에는 an이라고 하는 거는 첫 번째 항 더하기 이 친구인 거지. 더하기니까 시그마로 표현해주면 시그마 k는 1부터 n-1까지 2k-1 곱하기 2k 플러스 1분의 1이 되겠죠. 자, 그러면은 이것도 우리가 일반항 시그마 계산할 수 있으니까 계산해보면 우리 부분분수로 분리시키는 거 a, b분의 1은 b 마이너스 a분의 1, a분의 1 빼기 b분의 좁네 로 빼기 b분의 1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2k 플러스 1에서 2k 마이너스를 빼주면 2 남을 거고 앞에 2분의 1 시그마 k는 1부터 n-1까지 2k 빼기 1분의 1 빼기 2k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될 거고, 그럼 여기서부터는 조금 나열해야 되죠. 자, 1 넣어주니까 <clears throat> 1 빼기 3분의 1 더하기 2 넣어주면은 3분의 1 빼기 5분의 1 더하기 5분의 1 빼기 7분의 1, 그 다음에 쭉 가서 n-2 넣어주면은 2n 마이너스 5분의 1 더 빼기 2n 마이너스 3분의 1 더하기 n-1 넣을 테니까 2n 마이너스 3분의 1 빼기 2n 마이너스 1분의 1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럼 소거할 때 보면은 지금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3분의 1 다 이런 식으로 쭉쭉쭉 사라지겠죠. 그러면은 요거에서 이거 뺀 거 얼마냐? 2n 마이너스 1분의 2n 마이너스 1 빼기 1이니까 2n 마이너스 2, 앞에 2분의 1 있으니까 2n 마이너스 1분의 n 마이너스 1, 요게 요 시그마의 값이 되겠죠. 그럼 an은 a 첫 번째 항 플러스 2n 마이너스 1분의 n 마이너스 1. 근데 지금 25항을 구해달라 했으니까 a25는 첫 번째 항 마이너스 1 플러스 50 빼기 1 49, 25 빼기 1 해서 24. 그러면은 49분의 마이너스 25, 2번이 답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일단 뭐 저번 앞에서 한번 하고 왔겠지만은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맨 첫 번째 항에서 뒤에 거 앞에 거 대칭적인 모양으로 사라졌죠. 어떤 경우에서는 뭐 이렇게 두 개 중에서 이렇게 없어지고, 이거 색깔 좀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가 아니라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하고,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사라졌다고 하면은 맨 뒤에서는 앞에 거 두 개가 사라져야 된다라는 거 한번 다시 복습해 놓으시고요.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.